여기는 시공과 더불어서 이 방화문도 좀 고쳐보려고 하는데, 흔하디 흔한 현관문 시공 영상보다는 어, 이런 걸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백만 유튜버가 되려면 백만 년은 걸릴 것 같은 백 명 유튜버 필름 해적단입니다. 초반에 보셨듯이 이제 문짝이 다 쌌는데 문짝을 맞춰놨거든요. 이거 힌지 수리하는 부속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걸 제가 발주를 늦게 하는 바람에 오늘은 그래서 지금 이 힌지 위치를 약간만, 문이 좌측으로 가야 되니까 이 힌지는 우측으로 가야겠죠? 오케이. 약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약간 틀어져 있습니다. 그럼 힌지가 일로 온 거겠죠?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론상으로는 맞아야 되는데 한번 껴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맞을까요? 맞을까요? 다칠까요? 보이시죠? 근데 이제 문제가 추후에 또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보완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힌지 세트를 새로 교체를 해줄 거예요. 수리용으로 힌지 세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기존 힌지를 빼고요. 수리용 피벗 힌지를 껴줍니다. 이렇게 껴주는 겁니다. 와샤를 하나 껴주고요. 와샤를 하나 껴주고 너트를 조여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몽키가 없어가지고 너트를, 너트를 조여줄수록 짱짱하게 조여주는 겁니다. 드라이버 고정을 하든 몽키로 너트를 고정을 하든 한쪽은 고정시켜주고 돌려야 짱짱하게 돌아가는 거죠. 지금 아마 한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정도의 간격이 생겼습니다. 이제 여기서 더 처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방화문 밑이 닿는 경우가 있거든요. 밑이. 이제 여기는 저희 집인데 공교롭게 지금 저희 집 방화문 하부가 닿는단 말이죠.
원래 제가 한 이 년? 이 년 전쯤에 하부가 다 가지고 그때는 와셔가 없어가지고 철사로만 고정을 해놨었는데 와셔를 껴주면 됩니다. 기존에는 좀 많이 닿았었거든요. 제가 철사를 껴놨었는데 철사가 이제 마모되면서 방화문이 좀 더 처진 것 같아요. 온 김에 지금 도어 체크도 손볼까 하다가 아, 얘는 귀찮아서 안 할랍니다. 이게 첫 번째 용접하는 방법이 있고, 이 힌지를 이 위에 힌지를 수정하는 방법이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힌지 세트로 수정을 해주는 방법. 제가 필름장이지만은 필름 시공 영상은 뭐 굳이 원체 영상이 많기 때문에 간혹 그런 말 하시는 팀장님들이 있거든요. 형님들이 필름장이는 필름만 하면 된다, 필름만 잘하면 된다. 맞는 말이죠. 근데 저는 필름 잘해야 되는 거는 기본이고요. 현관문 싼다고 했을 때 이 자기 그 존이라는 게 있잖아요. 존. 여기는 이제 이 현관문은 테바리 존입니다. 테바리 존. 필름만 해도 문제는 없어요. 이 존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들은 웬만하면 저는 제가 좀 해결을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은 제가 다 해봅니다. 밑작업하고 이제 방화문 시공까지 완전히 끝났습니다. 원래 보양 잘 안 하는데.